자, 여러분, 돌아온 월드 오브 워쉽 광고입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PC에서 무료 플레이 이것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쓰여있는 각종 군함들과 프리미엄 계정 7일, 사냥꾼 위장 20개를 보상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배 종류는 이제 저번에 다 설명을 했죠. 잠수함, 구축함, 순양함, 전함, 항공모함 이렇게 5가지 함종이 있고, 이 게임은 오, 지금 워십 블루 아카이브 콜라보가 진행 중이다. 오, 아니 뭐 가차를 할 수 있게 돼 있네? 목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나? 아, 얘는 누구야? 아이씨, 이거 뭐야? 오, 이순신이다! 야, 이순신 껴! 어디 그 일본 사람들 목소리 들으려고. 우리는 워십을 하러 온 거지 지금 블루 아카이브 보러 온 게 아닌데 목소리 한 번쯤은 들어보고 싶은데 목소리 어떻게 듣는 거지? 뭐 아무튼 이런 보이스들이 있다. 블루 아카이브 콜라보를 아무튼 하고 있으니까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제 게임을 간만에 하는 거니까 연습 전투가 봇이랑 하는 건가요? 잠깐만, 한국 배 없나? 충무함! 이순신을 사용하겠습니다. 이순신! 어, 세종함도 있네? 세종함으로 한번 해봅시다. 야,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우리 마지막 광고가 워십이 아니라 그 워로탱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헷갈려. 어, 워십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야. 그래서 가자. 무서워서 풀 악셀 안 밟고 있어. 아, 근데 AI전이니까 무서워할 필요가 있나? 가볼까요? 아, 그래, 예측샷 해야지. 쟤네도 오고 있으니까 앞에다가 쏩시다. 앞에다. 맞냐? Z 눌러보라고 쏘고. 아, 맞아. 이거 있었지. 맞아, 이런 기능도 있었어. 아, 이거 갓게임이네. 어, 이거 장전이 빠르다. 그렇지. 야, 재활 끝났어. 들이박아. 아, 잠깐만, AI전은 너무 시시하네 이게. 아, 너무 잘하는데? 팀 점수. 어? 내가 꼴등이냐? 티어 낮은 거래야 사람들이 좀 그거예요? 못해요? 아, 일단 AI전이니까 충무함으로 해보겠습니다. 충무함. 이순신과 함께하는 해전. 자, 얘는 구축함인 것 같습니다. 모든 함포를 다 맞추려면 옆으로 이렇게 쏴야 되잖아. 근데 그러면 나도 맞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대각선으로? 구축함이 이게 경전차 같은 거 아닙니까? 워로탱 할 때 가서 탐색을 해줘야 되는 건가 우리가? 잠깐만. 어뢰도 한번 쏴봐. 맞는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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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옆에 보여주면 안돼. 얘가 나보다 세. U 누르고 어뢰를 재장전해달라. 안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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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는. 나도 어뢰 갈겨. 어? 왜 안 써져? 아, 쐈구나. 어뢰 맞았다!
나이스.
와, 진짜 게임은 하나도 모르는데 순수 피지컬로 이걸 이기네. 크크크크.
근데 이거 AI전이에요. 팀 점수. 오, 꼴등 아니야, 꼴등 아니야. 잘했어. 무작위 전투가 유저들이랑 하는 거잖아요. 우리 낮은 티어 배를 한번 들고 가보죠. 그라프 슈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팀 티어가 6tier, 5tier, 6tier, 5tier. 오케이. 괜찮다. 다행이다. 저 왜 이렇게 느려? 뭐야? 구축함 타다 보니까 개 느리네. 저거 뭐야? 저 무슨 효과예요? 핵인가?
Nuclear launch detected.
핵이다. 리틀 보이. 아, 항모야? 나만 혹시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거냐? 날라온다 뭐. 으, 으, 아, 으, 으, 아, 으, 으, 아, 으, 어, 으, 으, 어, 으, 으. 아, 잠깐만. 아, 튀자. 후진. 후진 느리냐? <laughs> 후진이 너무 느려. 후진으로 가자. 나는 살았다 일단. 뭐야? 아, 근접 항공 지원기야. 아, 어뢰 갈겨놓고. 나도 어뢰가, 아.
어뢰 우현 접근 중. 어뢰 좌현 접근 중. 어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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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이, 어른이 아니라, 어뢰가 우현, 좌현, 뒤로 다 접근한다고요? 야, 널 잡고 간다. 죽었네?
어뢰 후방 접근.
아, 뭐 어뢰가 다 있어. 야, 18,000 딜 넣었어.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이겼다. 내가 점수 한 꼴등은 아니지 솔직히. 뭐야, 잘했는데? 중간은 했네요. 탐지 점수가 우리가 높다고? 그 돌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짱 큰 순양함이라 거의 전함 느낌인가 보네 얘는. 느리긴 느리다. 그러면 진짜 순양함 맛을 한번 봐볼까? 쾨니히스베르크 5tier입니다 얘는. 2차 대전 시작을 알림 전함 쾨니히스베르크라고요? 왜 그렇지? 얘 뭐 했죠? 단치의 포격을 때렸다. 가봅시다. 중앙으로 가면 뒤진다고요? 나랑 같이 중앙 가는 이 친구들은 뭐예요 그러면? 그럼 어떻게 나도 틀어야 되나? 왼쪽으로 틀어야 되나 나도? 나 탐지됐어. 이거 뭐야? 맞았는데? 자, 일단 우리 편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저는. 구축함이 있는데 왜 안 보이냐? 아, 저기 있구나. 일로 와라. 굉장히 빠른데요? 여기다 써야 되나? 나이스! 핫. 잘 맞추고 있어, 잘 맞추고 있어. 왼쪽에 순양함 발견.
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어뢰 쏘고. 잡았네? 우리 편이 잡았는데요? 박자! 안돼, 터지겠다. 받기 전에. 어뢰 맞췄다. 와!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아씨, 모르겠다. 어뢰 갈겨놓자. 주포탑 손상이라고? 더 이상 수리도 못하는데. 아, 혹시 내 어뢰가?
맞췄는데 하나? 와, 77,000 딜 넣었는데? 아, 우리 팀 뭐함? 야, 어딨어? 왜 이탈리아? 아니 왜 받았어? 얘 봇이에요? 누가 유저고 누가 봇인지 어떻게 알아? 아, 이 땡땡 있는 애들은 봇이야. 내가 1등이지. 와, 야, 내가 잡은 거 유저야. 유저 둘이랑 싸웠네 내가. 너무 잘했는데? 무작위 전투로 그 함종을 하나씩 다 사용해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일단. 자, 그럼 구축함 후부키를 한번 해봅시다. 이것도 후부키니까 후부키로 갑시다. 구축함의 역할은 적을 탐지하고 어뢰를 받고 뭐 그런 거죠 대충. 그럼 구축함의 호의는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알았다. 그 영상 재밌었는데 열심히 만들었어요. 대형 순양함 하다가 보니까 작긴 작구만. 자, 엔진 풀가동
よーし、行きますよ。
좋습니다. 일본 배니까 일본어 나와도 되지. 와, 빠른 거 봐. 야, 이거 양옆에 회전하는 게 엄청 빨라. 와, 미쳤다. 구축함은 약간 고수용 배다. 이제 전함을 이제 해보면 되겠죠? 어떤 전함이 맛있나. 무츠도 있고 나가토도 있고. 무츠 함 가야죠. 나가토부터 재밌다고요? 일단 무츠를 한 판에 야마모토 이소로쿠로 갑시다. 오, 무츠도 있고 나가토도 있고.
まだムツもある。長門もある。
와, 체력이 6만이야. 얘는 철갑탄. 돌격! 에이, 이 판은 졌다. 누가 쌌어 이거. 아, 야마토. 뭐야 이 이상한 디자인은. 우주전함 야마토 아닙니까 이건? 자, 무츠도 있고 나가토도 있고 전함 시리즈 갑시다. 호쇼 마린과 함께하는 나가토가 왔습니다. 7tier를 했더니 8tier까지 잡혔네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갑시다. 어우, 느려. 나 오른쪽으로 틀고 싶어. 대충 쏴놓고 아까우니까 안 쏘는 게. 우리 팀이랑 합류합시다. 어? 맞았다. 오케이, 맞춤. 아, 오케이, 잘 맞췄어, 잘 맞췄어. 아, 하나 맞췄어, 하나 맞췄어. 이번 판 상당히 치열합니다. 나이스. 아, 위치는 좋은 것 같아. 여기 위치 좋아. 여기 있어야겠다. 나이스! 미쳤는데? 1kill 달성. 어디 어뢰가, 아, 조졌다! 안돼! 안돼! 멈춰있는데! 안돼! 아!
<laughs> 보이스 개웃기네. 맞나? 격침! 이겼다. 1000점 먼저 채웠다 우리가. 오, 처음으로 끝까지 안 죽었어. 아닌가? 이번 잘했는데? 오, 3등! 재미있는데? 야마토 한 맛 봐야지.
世界一の威容を誇るこの大和もある。
야, 이 우주전함 야마토 이건 뭐야? 자, 이제 10덕 함정은 그만 쓰고 야마모토 이소로쿠로 갑시다. 야, 근데 10tier인데 괜찮냐? 나 가자마자 저격당하고 죽는 거 아니야 그냥? 아까처럼 섬 하나 놓고 이렇게 숨어가지고 쏘자고. 팀원이요? 다 10tier 9tier인데? 별은 뭐야? 어? 항모가 없네 진짜? 항모가 없으면 뭐야? 야, 나는 왜 이렇게 가운데서 시작해? 오른쪽으로 갈까요? 와, 근데 이게 뭐 외계인 함선처럼 생겼네. 디자인 보소. 프로토스가 타고 다닐 것 같아요. 그 약간 네라짐 약간 그 느낌 지금. 뭔지 알죠? 야, 이게 다? 말이 안 되네? 이게 다예요? 와, 포 쏘는 소리 봐. 뿅뿅뿅 하는데? 와, 레이저 쏘는 소리가 나네 무슨? 여기다 쏴보자. 슝. 뭐야, 이게 안 맞았다고? 맞은 줄 알았는데? 아, 저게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가까이 가서 패자고? 이곳은 무서운 고인물들이 있는 곳이에요. 11tier. 어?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야, 조금만 와봐. 조금만 와봐. 조금만 와봐. 너 오고 있지? 아, 안 보여. 아, 답답해. 이쪽에 아무도 없어. 우리 편이. 돌아가야 되겠다. 돌아가, 돌아가. 와, 저게 안 보이니까 미치겠다 이거. 개세게 맞았는데?
어뢰 우현 접근.
에? 어려운다고? 아, 죽었다 이거.
어뢰 우현 접근 중.
<laughs> 아, 이거 죽었다. 아니, 이게 뭐야. 안돼
선체 손상 계속 유입 중.
안돼. 아, 배가 너무 커갖고 <laughs> 머리가 다 맞네. 다음은 항공모함인가? 연습 전투부터 하자고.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항모는 미국이지. 엔터프라이즈. 아니, 뭐야 이거? 오, 뭔가 전설 함정이 있습니다. 아, 윌리엄 홀시 주니어구나. 일단 연습 전투에서 엔터프라이즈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야, 우주선이야. 야, 전투기도 개멋있게 생겼는데? 공격기 이륙! 와, 전투기 멋있는 거 봐라. 와, 뭐냐? 저걸 한번 찾아볼까요? 어떻게 쏘는 거야? <laughs> 어떻게 쏘는 거야 이거? <laughs> 어떻게 쏘는 거야? 아, <laughs> 함터 누르기! 함터 누르기! 따따따따따따! 뭐야, 이게 왜 안 맞아? 어려운데? 2번 애들은 뭔지 모르겠지만 2번 이륙. 2번은 어뢰 쏘는 애들인 것 같습니다. 얘는 어떻게 쏴야 돼? 그냥 누르면 돼요, 마우스? 잠깐만, 너무 빨리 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에이씨, 모르겠다. 그냥 쏴. 자, 1번을 다시 출격시킵니다. 아군이 앞서고 있대요. 어째서지? 난 딜이 빵인데? 지금 쏘면 되는 건가?
오, 드디어 뭔가 맞췄어. 3번은 뭔가요? 밑으로 떨구는 건가? 얘는 좀 쉬울려나? 와, 이것도 디자인 봐라. 미래미래하네요. 한번 쏴보기나 하자. 어떻게 쏘는 건지. 아, 근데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기다려봐, 나도 한 대만 쏴보자 얘들아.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겼다. 이거 원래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자. 원래 생긴 것도 괜찮은데? 이번에 원래 생긴 대로 가보겠습니다. 자동항해를 켜놓겠습니다. 남이 해줘. 가자, 26. 일로와. 이번엔 제대로 맞췄다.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자동 항해 해제.
딸랑 딜이 이거밖에 안 나왔어? 가자. 폭격기. 야, 잡았다. 저건 잡았다. 저건 잡았다. 방향이 다 예측이 됩니다. 지금부터 했다. 자, 다시 공격기 출진. 왜 이거밖에 없어 비행기가. 인터셉터 안 채웠어? 야, 그래도 이번 판은 노딜은 아니었다. 야, 꼴등은 아니다. <laughs> 잘했어요. 자, 아주 좋은 광고가 된 것 같습니다. 항공모함은 뉴비가 하지 말기. 뉴비는 전함이나 순양함 하는 게 좋다. 잠수함은 독일이지. 함장은 데니츠가 안 보이네요? 혹시 여자가 되었나? 에이, 십터 캐릭터에? 얘도 독일이에요. 연습 전투로 가보겠습니다. 잠수함은 저번에 안 보여줬을걸? 이번 광고에서 보여주면 좋겠네. 잠수함. C키를 누르면 잠수함이 잠수하고 F키를 누르면 부상합니다. 오케이, 알겠어. 잠수력? 산소를 채울 시간이 필요한가 봐요? 야야야, 올라와봐. 올라와봐 일단. 아, 올라와 있으면은 이 뭔가 타이머 같은 게 충전이 되네요. 4분 25초가 최대인 것 같습니다. 이 배는. 소나의 파장을 적군함에 명중하여 어뢰의 주표적을 설정해 보십시오. 유도가 가능하구나. 고! 가라! 유도 어뢰! 와! 근데 어뢰 장전 중인 건가 지금? 아, 계속은 못 쏘네 이거. 아, 소나를 맞추고 거기에 어뢰를 유도하는 형식. 오, 점수도 나쁘지 않아요. 어뢰 한 번만 맞추니까 이게 항모보단 낫네. AI 전 말고 유저 전투함 go? 아니 근데 사람들이랑 하는 게 재밌잖아, AI랑 뭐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잠수를 미리 안 해도 되는 거지 이거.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5일쯤 내려가도 돼 그냥. U-보트의 무서움을. U-보트 300척 있으면은 영국 갈 수 있죠. 맞았다. 피해봐라. 나이스. 어, 뭐야.
안돼. 뭐 맞은겨. 구축함이 지나가다가 죽였네. 아, 음파를 쏘면 흔적이 남는다고 수면에? 다른 나라 잠수함 어떻냐고요? 아니, 잠수함은 유보트지. 한 번 더 가봅시다. 뭐가 막 떨어져요. 위에서 뭐가 막 떨어져요. 역시 전함이랑 순양함이 무난히 재밌네요. 잠수함 어렵네. 잠수함도 항공모함이 제일 어려웠고. 오케이, 잠수함도 이번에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고정 댓글 링크 들어가서 PC에서 무료 플레이 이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무려 보상이 세대 프리미엄 군함과 사냥꾼 위장 20개와 월드 오브 워쉽 프리미엄 계정 7일을 보상으로 준다고 합니다. 야,
풀미 7위는 겁나 큽니다. 7일 동안 5tier 겨우 찍을 거 8tier 찍게 만들 정도.
프리미엄 계정 7일이 그렇게 큰 거랍니다. 다들 지금 기회에 어서 해보시고 재미는 있습니다. 저 저번 광고 때도 억지로 한 거 아니고 재밌어요. 나는 배가 더 좋은 것 같아. 배가 재밌어.